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오늘 또 저 처음으로 아마 이거 청소는 처음으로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Ruger EC9S거든요. 요거 9mm 반자동 권총인데 탄창에 요 7발 장전되고요. 이거 뭐 그립감도 괜찮고 뭐 휴대하기 그런 대로 괜찮은 편인데, 요거는 아마 Ruger 9mm 중에서 아마 가장 저렴한 모델 아닌가 그런 싶어요. 요게 EC9이 있고 그 다음에 또 LC9 있고 MAX9 뭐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거든요. 근데 요게 아마 가장 저렴한 총이에요. 아마 신품이 어떤 데는 한 250달러 내지는 아마 한 300달러 미만에 팔리는 물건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거 중고로 들어와 가지고 저는 이제 청소해서 팔아먹을 생각이거든요. 이거 청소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아마 저는 처음으로 청소하는 것 같아요. 예전에 그 LCP라고 있는데 380 그거는 제가 청소를 한번 해봤거든요. 요 하는 게 요거 뭐냐면 여기를 맞추고 요 뒤에 요 버튼을 누르면 되거든요. 요 버튼 누르는 건 아마 뭐 실탄 갖고 이런 걸로 하면 이런 걸로가 누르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요 부분 이제 맞추고 요 부분을 맞춰서 여기를 누르면 여기 빠질 것 같은데, 잠깐만, 이거 안 해봐가지고 또 이거 모르겠네 잘. 응? 발사를 한 다음에 해야 되나? 오케이, 한 다음에 여기서 눌려서 이렇게 하면 바로 빠질 것 같거든요. 아닌가? 아, 이걸 밀어 올려서 하는 것 같았네요. 이거 밀어 올려서. 오, 아닌가 본데 이거 또 뭐지? 제가 볼 때 이거 하면은 되는 것 같았거든요. 아, 이것도 영상을 또 다른 걸 보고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요거 제끼는 게 맞는데, 제 기억에 여기 들어가는 요 부분을 갖다가 스크루드라이버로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요 부분을 살짝 제끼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니다. <laughs> 제가 이거 영상을 보고 배워서 해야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유튜브 영상을 봤습니다. 역시 좀 안다고 까불다가 이렇게 또 낭패를 당합니다. 보니까 저는 이게 올리는 게 아니고 내리는 거였어요. 이렇게 내리고 여기 상태 요걸 갖다 내리고 그 다음에 요 핀이 있는데 요 핀을 갖다가 눌러서 요 상태에서 여기 구멍에 있는 보이는 요걸 가지고 살짝 해서 요거 밀어 넣어야 되더라고요. 이걸 모르고 까불다가 그냥 뭐 또 얘도 또 잘 안 빠질라 그러네요. 요걸 밀어서 한다고 돼 있거든요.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
살짝 밀고, 아, 여기 상당히 좁거든요. 좁은 상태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요걸 밀면은 빠진다고 돼 있는데 제대로 안 빠지네요. 한번 또 내가 뭘 잘못했을 수 있어요. 매가짐 빼고, 아, 바로 빠지네요. 요렇게 빠지는군요. 역시 뭘 모르면은 보고 해야 되는데 제가 그냥 나름대로 혼자 해보려고 하다가 이렇게 되네요. 오케이. 진짜 처음으로 분해하는 거거든요. 아마 내가 볼 때 밖에는 좀 살짝 달아 먹은 표시가 있는데 많이 사격했다는 표시는 없는 것 같아요. 여기도 보면은 그렇게 브라스, 그러니까 여기 보통 이제 탄을 사용하는 브라스가 묻는데 여기 요 부분에 많이 묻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중고총이다 아니다 할 때는 저는 항상 보면 여기에 브라스 마크가 있나 없나 요거 표시가 나요. 여기에 요 부분에 그 탄피가 나가면서 여기를 때리거든요. 그래서 요거 보니까 많이 사용한 것 같진 않아요. 이제 대충 청소해 가지고 팔아 먹을 생각이거든요. Ruger EC9S는 저 처음으로 청소해 봐요. 그래서 제가 뭐 이거 푸는 것도 아마 까먹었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LCP 그거하고 비슷할 텐데 제가 까먹었을 확률도 많고 아니면 처음 해봐서 헷갈렸을 수도 있어요. 보세요. 이렇게 청소해봐야 별로 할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너무 깨끗해요. 그러니까 사격을 많이 안 한 총이에요. 대신에 이제 여기 요런 데 부분은 이제 홀스터에 집어넣고 해가지고 총 집에 집어넣고 하면서 달아묵은 표시만 있어요. 제가 볼 때 뭐 깨끗한 편이에요. 정말 깨끗해요. 그러니까 저는 그냥 탄매만 대충 닦아내고 또 팔아먹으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총에 대해서 모르면서도 지금 배우면서 지금도 뭐 여전히 배우는 중이고요. 안 해본 게 너무 많아요. 여기 저기 지금 벌써 저도 약 한 13년 넘었고 근 14년 되어 가는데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. 제가 이제 좀 더 열심을 가지고 공부를 좀 하고 했으면 좀 더 많이 알 텐데 제가 또 게을러서 또 그러지도 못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닥치면은 이렇게 배워가면서 하거든요. 그렇다고 또 모든 총기를 제가 또 다 기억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좀 엉성한 영상이라도 좀 이해해 주세요. 제가 이런 놈입니다. 다 됐고, 얘도 뭐 청소할 게 별로 없어요. 보니까 너무 깨끗해요. 총열도 깨끗하고 안에도 그 탄매가 별로 끼어 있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많이 사격을 안 했다는 얘기죠.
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. 보통 보면 여기 요 부분에 탄매가 참 많이 끼거든요. 여기에 뭐 낀 게 없어요. 깨끗해요. 요 노란 색깔 좀 보통 여기는 이제 브라스 이제 황동을 사용하니까 탄피에 여기 올라가고 내려갈 때 보면 표시가 좀 있고 하거든요. 청소를 해도. 근데 이건 아예 없어요. 그러니까 청소할 때 보니까 별로 없어 가지고 많이 사용을 안 했다, 그게 생각이 들어요. 요즘 또 이제 요렇게 요령이 생기더라고요. 그전에는 요거 스틸 우레를 갖다가 손으로 잡고 했는데 오늘 처음으로 요렇게 하니까 되게 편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좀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네. 그동안에는 왜 이것도 생각을 못 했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 아침에 다른 총을 청소하다가 보니까 오, 요렇게 하면 되겠다 싶어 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한번 사용해 보는 겁니다. 이러니까 너무 편하네요. 손가락도 안 아프고. 오케이, 됐습니다. 이제 앞으로 이제 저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. 얘도 다 닦았고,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 보면은 많이 이제 표시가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사격을 많이 안 했다는 얘기예요, 여기. 그러니까 또 이건 또 6발 장전되고 이러니까 글락 17이라든지 뭐 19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많이 장전되는 것도 아니니까 7발밖에 안 되니까 사격을 많이 안 할 것 같아요. 오케이, 다 했습니다. 이제 요 부분은 대충 다 했고, 대충 조립해서 팔아먹으면 되겠죠. 오케이, 된 것 같고, 여기 집어넣고, 다 된 것 같아요. 다음 요거 이제 올리면 되겠죠. 요거 이제 볼트 안 나가는 걸로 이런 식으로 땡이네요. 방아쇠 역시 또 이건 또 매거진이 없으면 또 그게 안 되네요. 격발이 안 되네요. 오케이, 다 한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죄송합니다. 오늘은 저도 처음으로 Ruger EC9S 좀 아주 저렴한 모델의 9mm 반자동 권총을 처음으로 청소 한번 해봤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